안녕하세요. 캄보디아에 살고 있는 까로나입니다. 현지 곳곳을 다니면서 캄보디아 소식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신공항 관련된 얘기를 요즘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지금 신공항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프놈펜 신공항. 센속에서 약 오십 분. 거의 프놈펜 아니잖아.
그,
건달이야.
어, 맞아, 건나.
공항이 아예 다른 주에 위치해 있습니다.
응, 응.
아, 사실 현재 공항의 위치가 교민들이 대부분 많이 살고 있는 센속과 가까워서 좋습니다. 십오 분이면 가거든요. 근데 이쪽까지 옮기면, 어, 한 시간씩 다녀야 되는데, 음, 넓어지고 좋아지겠지만 거리가 멀어져서 아, <laughs> 손님 맞이하러 가기 힘들 것 같아요. 가뜩이나 한국행 비행기는 밤 비행기잖아요. 집에 도착하면 새벽 한 시, 두 시겠다.
힘들겠다.
이온몰 쓰리를 지나 이온몰에서 이십일 분이네요. 와, 멀다. 십오 킬로미터 더 가야 돼요.
아, 걱정된다.
이게 훈센대로예요. 플러 혹선마잇이라고 하나?
응.
왜 혹선마잇이지? 이 공항 가는 길 쪽에 고가도로인가요? 어, 교차로에 고가도로 건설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적혀있다. 대쪼 International Airport.
맞아.គេធ្វើស្ពានដើម្បីពន្លឿនការធ្វើដំណើរដូច highway អូទៅ អឺ
음, 고속도로 같이 굉장히 넓은 길이 닦여 있어요. 여기는 진짜 육십 미터처럼 느껴져. 저기까지 합치면. 어, 와.
맞아 맞아.
아, 잠깐 옆길로 새서 이것 좀 보여드리려고요. 깜짝 놀랐어요.
비행기.
시진핑 로드라는 게 있구나. 와이구야. 마하비타이 시진핑. 어, 다시 유턴해서 가야겠다. <laughs> 아, 여기 게이트 포라고 적혀 있는데 아, 옆으로 갈 수 있나?
아, 여기 갈 수 있나? 이쪽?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어, 몇 개 나
어, 아, 안 된대, 안 된대.
어, 안 돼, 안 돼. 안 된대, 안 된대.
안 된대, 안 된대.
아.
못 가게 하는 거야?
어.
어.
អចូលបានទេលោកពូ អ
ចូលអត់បានទេបង ឲ្យវៀងបារាគេទៅណាបងគេចាប់ ចូល អត់ ទាន់បានទេបងអធិស្ឋានអត់ ទាន់បានទេ
ចូលចូលមើល ពេលណាបានដែរ លោកពូ អូ ចា ចាចា
마, 오케이, 오케이.
ខ្លាចគេ អញ្ចឹង ខ្លាច បាទ អរគុណ អរគុណ អរគុណបាទអរគុណអត់អីទេបងបត់ទៅវិញទៅ។
សុំ សុំទោសខ្ញុំ ជ្រុល ចូល ចា
어, 아직은 공개가 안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អឺ
어, 제가요, 인터넷에서 기사 그리고 뭐 사진 같은 거 찾아서 여러분들께 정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프놈펜 신공항의 이름은 떼쪼 따크마으 국제공항.
떼쪼 국제공항이라고 하는데 사실 행정구역상으로 프놈펜은 아니고 프놈펜 옆 건달주입니다. 이 공항은 기존 프놈펜 국제공항을 대체할 예정이고 기존 공항은 앞으로 국내선과 그리고 군사용으로 계속 사용될 거라고 하는데요. 신공항 떼쪼 공항은 프놈펜 도심에서 남쪽으로 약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부지 면적만 약 이천육백 헥타르에 달하고 전 세계에서 아홉 번째로 큰 공항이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មកពីគេអត់តធ្វើហើយ
네, 공항은 못 들어갔지만 공항 가는 길은 잘 확인했다. 잘 닦아놨네.
អឺ អឺ តែទីបេតដើមឈើចឹងច្រើន
음. 어, 직원들만 다니고 있어요.
កណាប់
와, 훈센 전 총리와 아, 훈마넷 현 총리,
បរិជាហ៊ូន នតា អឺ
아, 후넌 대조 운하 그 얘기하는 거구나.
អឺ
이 근처에 공장이 있나 봐요. 어, 저렇게 빨래가 많이 널려 있는 저런 집이 근로자들이 렌트해서 살고 있는 원룸이에요. 그런데 이 건물은 매우 예쁘네요. 그래서 제가 차를 세우고 촬영을 하고 있어요. 네, 따크마을하고 어, 건달주 중심 도시예요. 프놈펜에 가까운데 여기 보레이가 있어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음, <laughs> 여기도 공실 폭탄 같은데?
어, 없어. 사람 없어.
어, 여긴 좀 사는 것 같고 아니면 그냥 차를 세워놓은 거야? 뭐야? 작년 이맘때 분원 열려고 여기 다녔었는데 텅텅 비어 있었는데 아직도 해요. 큰 길가에 비싸게 지어놓은 집들 안 나가는 건 여전합니다. 따크마을 지역이 대부분 이 마을에 오래 살았던 사람들이 살더라고요. 그런데 빈 땅에 보레이들을 좀 짓긴 했는데, 음, 이렇게 외곽 쪽 드라이빙 다녀보면 프놈펜 도로가 많이 좋아졌어요, 진짜.
어, 진짜 길 많이 좋아졌어.
그리고 제가 지지난주에 북부 쪽 찍었을 때는 중국어 간판이 정말 많이 보였는데 이쪽은 그나마 좀 덜한 편입니다.
음.
그런데 공항은 중국 자본이라고 들었어. <laughs> 시진핑, 그건 봤네.
아, 여기요. 제가 작년에 학원 열어볼까 해서 물어봤던 데거든요. 근데 여전히 전체 공실 그대로네요.
여기도.
여기 끝에 여기였었어. 맞아.
음.
여기도. 한마디로 집 지어놓고 일 년 내내 공실. 커피숍 열었다가 닫은 흔적. 외곽 쪽은 쉽지가 않습니다. 아, 이 보레이도 딱 여기서 멈춰 있었거든요. 작년에 왔을 때. 현재 똑같네요. 아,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응.
하이테크가 캄보디아에서 생수 만드는 회사거든요.
음.
근데 건설업에도 진출을 했었어요.
점점.
오, 여기 안에는 많이 지어놨구나. 근데 다들 부잣집들이야. 어이구야.
와.
아이고. 아, 왜 이렇게 다들 집을 크게 짓는데? 와.
예쁘긴 하네.
사람들 살고 있어요?
មានមានមានដាក់ជួលដែរហើយ
아, 입구 쪽은 공사가 멈춰 있는데 안에는 많이 들어와 있네요. 음. 생수회사에서 만든 집이어서 어떨까 싶었는데 집이 예쁘긴 합니다.
한, 응.
<laughs> 그리고 사람들이 어느 정도 들어와서 살고 있어요.
응,
한 뭐 전체로 보면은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들어와 있는 것 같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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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밤 되면은 무섭겠다.
어, 그러니까 꽁 너 빼 똑 짜오 전
음. 와, 대궐이야. 야.
사람 없잖아.
우와.
아니, 어, 터, 터. 크마우 쪽인데 너무.
이렇게 보니까 십 퍼센트 아니네. 아까 거기만 좀 많았지?
어,
십 퍼센트 아니에요. 아, 이게 그 바이오한 사면상. 음.
어, 이거 뭐 줄이 어디 어.
유령마을이네. 아휴. 정말 작년에 많이 조사를 하면서 분원, 첫 번째 분원을 어디 열까 생각했는데 짜움짜우 쪽에 연 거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잘했다.
나 이쪽에 다 닫았어? 따크마우. 이 중국 학교 지나서였어. 파인애플 오천 리엘어치.
맛있어 보여요?
소금 같이 줘요 항상.
어.
음,
위험해. 다 먹으면 어떡해. 음, 달아.
달아.
응.